야오.
지금 명조 유튜브를 봐보라고? 왜? 커뮤니티? 어? 서버 오픈 시 무료로 회오리 무늬 상시 뽑기 팔십사 개, 픽업 뽑기 열네 개, 별의 소리 천팔백 개는 저거는 재화고요. 오성 무기 선택권, 사성 무기 선택권, 산화랑 연무. 이게 뭐야? 이야, 야 이거 백팔 원석 저격했네? 야 이거 야 이거 맞짱 뜨자는 거 아니야? 야 이거 백팔 원석 저격했어. 이거 저격이야. 이거 원신 백팔 원석 모르시죠? 이게 뭐냐면은 이거 한번 보세요.
유저에게 원석 모르는 사람이 있겠구나. 원신에서 그 무슨 기념으로 유저에게 십억 원석을 나눠드립니다. 야, 진짜 어마어마했지.
실제로 있었어요.
십억 원석을 나눠, 나눠준대 유저들한테. 와, 그래서 미쳤다 이번 이벤트. 그래서 뭘 했어야 되냐면은 웹 이벤트를 하면은 응모가 돼요. 그리고 두근두근하게 이십사 시간 카운트다운 웹페이지가 생겨요. 그 이십사 시간을 기다려서 아, 아, 원석 준대 원석 준대. 자, 열어보자. 백팔 원석 개자식들. 그 와중에 이제 백팔십팔 개 받은 사람 있고 천팔십팔 개인가 뭐 받은 사람 있고 그랬어. 근데 그게 북미 레딧 기준으로 딱 세 명 있었어요. 북미 레딧이면은 형들 보는 사람이 몇십만 될 거야. 한 그 중에 세 명 있었어. 천 몇 개 받은 사람 하나 내 생각하면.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이때 원석을 십억 개를 유저들에게 나눠드립니다 라고 하고 막상 우리가 받은 게 백팔 개였어요. 그래서 이게 백팔 원석 사건이라고 해서 원신 초기 때 진짜 유명한 사건이었어. 근데 지금 그거를 저격한 거야. 우리는 백팔 뽑기를 준다. 어, 우리는 원신과랑은 다르다 이거지. 야, 백팔 원석을 백팔 뽑기로 저격을 하네. 와, 씨. 근데 게임 초반에 재화를 너무 남발해도 애매한데. 맞아요. 이게 초반에 너무 남발하는 것도 좀 조심할 필요는 없잖아 있긴 해. 근데 여기 백팔 뽑기 중에 좀 다행인 건 그나마 상시 픽업이 팔십사 뽑이라는 거. 만약에 픽업 뽑기가 좀 많았으면은 좀 픽업에 대한 가치가 떨어지고 앞으로 나올 픽업 캐릭터들에 대한 고민이 많아지겠지? 근데 상시 뽑기가 팔십사 뽑이래요. 와, 근데 이거를 백팔 뽑기를 이렇게 저격을 하네. 이거 내가 아까 장난으로 이거 이러다가 반풀돌 하는 사람도 있겠네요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그냥 풀돌 하겠는데? 원석을 백팔 뽑기로 치는 명조라니. 열두 시 오픈하면 다 오픈런 갑니다. 자, 여러분들 가서 좋아요 한 번씩 해주세요. 근데 사실 이렇게 해도 그건 있어. 게임이 재밌어야 돼. 스토리가 재밌어야 되고, 그지? 게임이 재밌고 스토리가 재밌어야 돼. 그래야 될 텐데. 이렇게 공개적으로 들이받고 게임성이나 게임 스토리 창나면 그래도 뒤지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얘네들은 자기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건데 결론적으로 이 게임이 유저들의 선택을 받느냐 유저들의 선택을 못 받느냐 그게 이제 거기서 갈리겠죠. 이거 봐.